성원튜브 올드카를 자랑하라 육 탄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할 차량은 기아 자동차에서 출시한 스포츠카 엘란입니다. 엘란은 천구백구십육 년 기아 자동차가 영국의 로터스로부터 판권을 인수해 판매한 차량으로, 엘란이 출시 일 년 만에 한국의 아이엠에프가 닥치게 되고 그로 인해서 기아가 도산하고 현대에 인수가 되게 됩니다. 그런 의미로 엘란은 기아 자동차의 도산의 상징 같은 의미로 자리하게 되죠. 이천이십일 년 기준 엘란의 등록 대수는 오백 대가 안 됩니다. 보기 드문 엘란 지금부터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간략하게 차주분 소개 한 번만 해주십시오.
네, 저는 안양 거주하고 엘란 타고 있는 황병엽이라고 합니다.
차량 언제 몇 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어떻게 되죠?
어, 이거는 구십구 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지금 십이만 킬로대입니다.
엘란이 구십구 년까지 생산이 된 걸로 알고 있으니까 마지막 모델을 사실 구매하신 거네요.
네, 네, 거의 총 생산 대수가 천오십 대가량으로 알고 있는데 천삼십이 번 차량이에요.
음... 아, 번호까지 알고 계세요?
엔진에 번호가 있어서 엘란 오너분들은 대부분 자기 차량이 몇 번대 차량인지를 인지를 하고.
아, 오, 구매 시기는 언제?
어, 저는 얼마 되진 않았어요. 올해 여름에 구매해서 지금 한 오 개월 정도 운용 중.
음, 음, 오 개월 정도요? 구매 금액은 얼마나? 네,
시세가 좀 격차가 좀 있는데 한 천만 원대에 구매를 했거든요.
네, 맞아요. 제가 현업 중고차로서 한 십칠 년을 했는데 한 십 년 있다가는 엘란은 한 삼천만 원대를 볼 것 같습니다.
네.
제 생각엔.
아, 그때까지 가지고 있는 게 미션이겠네요.
아, 미션이죠.
<laughs>
<laughs> 근데 왜 엘란이었습니까?
오 년 전쯤에 이제 혼다의 에스 육육공이라는 경형 로드카, 예, 그 차, 차를 사서 한 일 년 정도 타다가 이제 이런저런 사정으로 방출을 하고 나니까 그걸 타고 나서 남는 게 이제 두 가지 있더라고요.
오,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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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네.
이 수동 운전의 재미랑 open airing, 이 두 가지 조합이 너무 즐거웠던 그 기억이 있어서 컨버터블이라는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차량들이 국내에는 몇 대 되지 않아서 그 중에 이제 선택을 해서 고른 게 엘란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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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네. 엘란. 차주님은 못 느끼셨더니 지금 지나가면서 두 분이 지나가셨는데 엘란을 계속 쳐다보고 갔어요.
아, 익숙하죠.
에, 적응은 안 되세요?
<laughs> 이런 차를 타다 보면. 아, 약간 좀 부담스러운 경향이 있어요. 특히 이 차량으로 여름에 이제 open airing을 하고 차를 타고 있으면 이런 차 사실 이렇게 신호대기 하고 있을 때 트럭이나 특히 옆에 버스 같은 게 있으면 그 버스 승객분들이랑 이렇게 아이 컨택이 되는 <laughs>
어. 네. 음, 네. 네. <laughs> 올 순정인지 아니면 튜닝이 좀 돼 있는지 혹시?
어, 이거는 엘란 중에서 거의 순정 상태에 가장 한없이 가까운 지금 상태예요.
한없이 가까운. 네.
지금.
그 연식이 구십구 년식이면 이제 거의 한 이십, 한 이 년 차 이렇게 들어갔, 이제 이십삼 년 차가 이제 들어가는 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휠 상태도 깨끗하고 이제 restore가 잘 돼 있는 차량을 알아봐서 구매하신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외에도 바이크 타는 거를 제가 가장 좋아, 취미 생활로서는 가장 좋아하는데 바이크도 올드 바이크를 좀 많이 탔어요.
아, 그래요? 네.
뭐 차도 그렇고 경험상 가져와서 리-, 제가 restore를 하는 거나 restore가 돼 있는 차량을 가지고 오는 거나, 어, 결과적으로 봤을 땐 돼 있는 차량을 가져오는 게 좀 더 이득이에요.
음, 음. <laughs>
어차피 그렇게 만들 거라면.
반대로 올드카는 만들어가는 재미다라고 얘기하신 분들도 꽤 있었어요.
네. 아, 그렇죠. 올드 카를 좋아해서 이 엘란을 사와온 것도 이, 물론 있지만 수동에 컨버터블이라는 조건에 부합하는 차를 찾았더니 지금 상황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답안지가 엘란이더라.
음, 음, 그게 엘란이더라. 음, 그 차량을 튜닝할 계획은 있으십니까?
근데 네. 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퍼포먼스적인 부분을 기대하는 것도 아니고, 특히 이런 올드 카는 순정 상태에 가까울 때 가장 가치를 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음, 어, 맞죠. 네. 저도 동의합니다. 네, 굉장히 동의하는데 그럼 판매하실 생각도 있으신 거예요?
네. 항상 차를, 차도 그렇고 바이크도 그렇고 가져올 땐 이걸 내가 평생 가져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져오는데 항상 그 상황에 못 이겨 판매를 하게 되죠.
네네네. 네. 음, 네네네.
그래서 가지고 와서 이건 몇 년만 탈 거다라는 계획을 하고 가져오지는 않아요.
그 기본 유지, 연, 연비 이런 것들 좀 궁금해 하시는데.
가져와서 막 크게 정비에 쓴 비용은 아직 없어요.
어.
근데 부품값 자체가 그렇게 비싸지 않지만 수급이 문제죠.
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 중단이 됐으니까.
네네, 맞아요. 네, 그
그러면은 지금 수, 부품 수급은 어떻게 하세요?
어, 지금 같은 경우에 사실 단종된 외장 부속들이 특히 단종된 게 많고 뭐 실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좀 힘들어해요.
음. 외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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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너 엘란 동호회가 좀 잘 돼 있어서 그 오너분들끼리의 그 집단지성으로 해결해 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렸냐면 사실은 전 세대를 팔아봤어요.
네. 네.
구매하러 오시는 분들이 항상 했던 말이 뭐냐면 탑을 봐주세요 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탑에서 혹시라도 비가 샌다든지 냄새 빼는 게 조금 문제라고 얘기하시는데 혹시 그런 어려움은 겪으신 적은 없으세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아직 딱히 없어요. 그리고 비 오는 날에 이게 물이 새는 건 사실 이, 뭐 이 엘란이라는 차 자체의 특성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요?
예, 예. 그 동생 보면 무릎에다가 수건을 그래서 이렇게
아, <laughs> 아니, 아니, 난 이거 일 년 보험료는 어떻게 될까요? 이게 스포츠카다 보니까 민감할 수 있어서.
어, 네네. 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이제 이 차량은 세컨으로 운용을 하고 있고 메인 카로는 골프 차량을 가솔린 차량을 운용하고 있는데 그 차량보다 조금 저렴하게 나와요.
네. 어, 네네네. 어, 그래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 원 조금 안 나오더라고요.
자차를 넣고요, 안 넣고요?
아, 자차는 넣어도 사실상 너무, 예, 의미가 없고 큰 차이가 안 나서 이제 엘란 연구소라는 이제 센터가 따로 있어서 엘란을 전문으로 정비를 하고 그쪽에서 이제 없는 부속들, 단종된 부속들을 직접 제작을 해서 판매도 해요.
빼, 의미가 없어서. 음, 음, 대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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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제작까지 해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엘란 오너들한테는 많은 이제 버팀목이 되죠.
어, 네네네. 네. 음. 아, 그래요?
저 같은 경우에도 아, 씨, 엘란 연구소에 넣으면 어떻게든 해주겠지라는 그런 막연한 믿음을 갖고 하는 부분들이 있죠.
<laughs> 네. 오. 어, 이거는 되게 꿀팁이자 어차피 엘란을 구매하는 분들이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아마도 그 연구소를 통해서 많이 그 소스를 받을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네.
근데 그게 장점이자 또 같이 단점으로 부각되는 게 일반 센터에서는 이 차량을 받으려고 하질 않아요.
안 받아요? 네.
기아가 빠졌을 때 제가 타고 있어서 이제 카센터 기아 오토큐랑 해서 한 세 군데 돌아다녔는데 두 군데는 아예 정비를 할, 하려고 하지 않았고, 처음에 가져갔을 때 오토큐에 가져갔을 때는 왜 수입차를 기아에 가져왔냐라고 저한테 기사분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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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오.
그래서 기아차다 그랬더니 뭐 애써 돌려 말씀하시긴 하는데 어려운 차니까 자기들이 너무 익숙하지 않은 차니까 이렇게 딴 데로 가라라는 식의 말씀을 이렇게 하, 하셔가지고.
아. 음. 음. 어. 어, 혹시 결혼하셨다든지 여자친구분이 있으신?
네, 아, 결혼했습니다.
아, 결혼하셨어요?
네네.
어, 쇼크인데. <laughs> 아, 그러면 와이프분이 차에 돈 쓴다고 욕 안 먹습니까?
차보다는 바이크에 너무 투자를 한다고, 그런 것보다는 좀 자기가 좀 탈 수 있는 차를 사라 약간 그런.
바이크. 아. 음. 아, 그래. 안, 옆에 안 타요?
아, 이런 차 굉장히 싫어합니다.
아, 그럼.
어, 일단 뚜껑이 왜 천이냐?
<laughs> 아, 진짜.
<laughs> 좀 위험하지 않냐? 뚜껑이.
혹시 일억이라는 차가 있으면 이 차는 꼭 구매를 하고 싶다.
우선 현실적인 드림 카를 사실 엠엑스 파이브를 꼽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말씀드린 경형, 아니, 로드스터의 수동이란 차량 중에 지금 국내에서 현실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차량은 신차로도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 엠엑스 파이브.
네. 네. 네, 수동. 음. 엠엑스 파이브가 일억이 안 될 텐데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일억이 있으면 그게 한 사천 정도 하는데 엠엑스 파이브를 사고 랭글러를 한 대 살까 말까.
네. <laughs> 그 내부하고 외부를 한번 살펴볼 건데, 예, 자, 한번 같이 한번 이동해 보시죠.
네.
어, 수동이구나. 자, 방금 전에 이 탑을 열어주셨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수동보다는 수동 막 안에서 막 윈치로 막 열고 막 그런 여는 시간 자체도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네. 어, 그쵸. 익숙해지면 지금 뭐 말씀드렸지만 이게 <laughs> 영상으로 찍고 있으니까 저도 굉장히 막 어리버리를 깠는데, 네.
네. 네. 네. 긴장하셔서. <laughs> 네. 이 내부도 한번 보시죠. 이게, 이게 윈드 deflector가 이럴 때는 이렇게 나왔네요. 그죠?
아, 이거는 순정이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원래는 이게 없고 이거는 이제 추가로 오너분들이 이제 장착을 해주시는 거고.
아, 순정 아니에요? 네. 네. 어. 어, 이거 혹시 라이트 한번 이렇게 올려줄 수 있나요?
아, 네.
저 한 번만 하시고. <laughs> 야, 진짜. 이, 이 영상도 아마 여러분이 볼 수 있는 신기한 영상 중에 하나일 거예요. 와.
대기 중 성공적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자,
연결 대기 중 성공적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와, 이거는 이 정말 올드 카다라고 생각할 정도의 내부, 클래식한 내부는 아니에요, 사실. 핸들이나 이런 부분도 우리가 여태까지 올드 카는 막 다 진짜 옛날에 아버지들이 타는 그런 핸들 있잖아요.
아, 네.
근데 그게 아니에요. 이건 신형 핸들이거든요, 사실. 이거 옵티마도 이런 핸들이고, 막, 막, 아, 맞네.
<laughs> 크레도스 핸들이 들어가 있죠.
이게 뭔 핸들인가 봤더니 크레도스 핸들이었네.
예. 왜냐면 크, 크레도스의 부품으로 엔진이랑 모든 내부 부속을 크레도스랑 공유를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핸들이 순정이라 뭐 그냥 타는데 너무 크니까 이게 차량을 핸들을 돌릴 때 조금 민첩하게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아, 야, 아, 음, 아, 맞네. 내부적인 부분도 전부 다 클래식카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지금 편히 볼 수 있는 아반떼 엑스디도 거의 비슷한 이런 거고, 그리고 이것도 다 거의 클래식카의 형태는 아니에요.
음, 네네.
지금 이런 시트도, 시트는 순정인가 이거?
네, 순정입니다.
아, 그래요?
이게 이제 일반 엘란이 있고 하이 버전이라고 해서 후기에 이제 좀 더 옵션을 추가해서 나온 게 있는데, 이게 하이 버전 차량이라서 보면 열선 시트가 있고 이제 이런 가죽 시트 순정 가죽 시트 정도 차이가 있고 뭐 이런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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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네네네. 음, 네. 기아봉 미션 한 번만 넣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 단.
어.
저 항상 요거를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그리고 백기어.
네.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그리고 후진.
아, 또 마음에 안 드는 게 혹시라도 있어요?
탑이 수동인 게 장점도 크고, 뭐 물론 할 때 번거로, 엄청 번거로운 과정은 아니지만 사실 완, 에스 육육공도 그랬고 완전 수동이라는 점은 좀 오픈을 자주 하지 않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맞죠, 맞죠, 맞죠.
이렇게 하고 다니다가 일기예보를 항상 봐야 돼요. 비가 온다 싶으면 이제 큰일 나는 거니까.
아, 근데 금방 닫으면 되잖아요.
어, 약간 고속도로 같은 데라도 올라갔다가는 이제 좀.
이렇게 엘란을 정리해 볼 건데, 혹시 이제 엘란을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같이 엘란을 끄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 그분들한테 한마디.
일단 엘란을 구매하시려고 생각 중인 분들한테는 생각보다 할만하다.
네. 할만하다.
어떻게든 된다.
어떻게든 된다.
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타고 싶을 때, 그리고 아직 이런 멀쩡한 상태의 차가 존재할 때 경험을 해보기를 좀 추천드리는 바고, 오너분들한테는 항상 이제 다양한 시도를 좀 하시고 이 차량에 있어서 열정을 가지고 좀 개척해 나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걱정하지 마라. 네. 음, 네. 네. 네, 오너분들한테. 아, 네네네.
아까 말씀드린 엘란 연구소 쪽도 그렇고 그런 분들 꾸준히 <laughs> 네, 파이팅 한번.
엘란 연구소, 네네. 아, <laughs> 화이팅 한번 하시죠. 자, 이렇게 저희 성원 튜브 올드카를 자랑하라 육 탄 제작이 마무리가 됐는데, 다음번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성원튜브였습니다.